그런 부분도 이렇게 올려 쓸 수 있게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주방이 굉장히 좁잖아요. 얘가 좁은데 저희가 여러 가지 형태를 많이 해봤는데 거의 뭐 싱크대가 이쪽으로 오고 나머지가 이렇게 배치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공간인 것 같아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희가 너무 많이 뜯어가지고 목공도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40평대 천정까지 다 뜯어가지고 전체 목공하는 데 있거든요. 거기 마그네틱 조명, 라인 조명 들어가는 현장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한 2명 정도 적게 들어갔나? 거의 똑같이 들어갔다 할 정도로. 그리고 이 옆에 문을 이렇게 열면 이쪽에 안방 발코니 이렇게 단을 올려가지고 하나의 공간처럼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하나의 창고장처럼 이쪽 공간이 사공간이 될 수 있어요. 중용 공간이 사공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magic swing door라고 해서 이렇게 부딪힐 것 같지만 안 부딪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안에 공간도 쓸 수 있는 매직 스윙 코너도 이렇게 넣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 비디오폰하고 현관문도 다 교체했어요. 신발장도 다 교체를 했고요. 신발장도 보면 이런 형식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안에 다 신발을 넣을 수 있게 문짝 4개로 해서 뭐 대략적인 소두의 말은 그렇고 이 집을 약간 이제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기본 형태로 했어요. 목공의 단열이나 이런 거는 풀옵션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은 풀옵션이다. 근데 이제 보이는 곳은 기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적 파티션으로 이렇게 했고 이 공간이 워낙 좁기 때문에 여기가 세면대도 작은 거 저희가 많이 쓰는 라운지 거 이렇게 썼고요. 이런 게 거의 베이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맞아, 이런 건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보통 스피커가 이 벽에 있는데 보기 싫으니까 천정으로 다 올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는 저희가 보면 깨끗하게 이게 새로 다 연장해서 내렸어요. 천정을 하면서 돈을 들여서. 그리고 이렇게 마개까지 사서 딱 껴놨습니다. 마개는 안 껴주더라고요. 마개는 제가 사서 꼈어요. 올림픽이 평수는 작은데 막 꺾여 있고 뭐하고 모양이 이러다 보니까 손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 확실히 작지만 손이 많이 가는 구조다. 그리고 도배도 면적이 작아요. 얘가 마루 실제 이렇게 깔아보면 지금 여기 이 집 같은 경우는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다 이렇게 마루를 깔았거든요. 이렇게 깔았는데 사각마루 깔았잖아요. 저희가 사각마루. 사각마루가 로스율이 커요. 그렇게 했을 때 28평 들어갔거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여기 안 깔고 사각마루 아니면 여기 한 24평밖에 안 들어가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면적인데도 도배는 이 꺾이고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이렇게 꺾이고 뭐하고 해서 95평이 들어갔어요. 도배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어요. 한마디로 도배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목공할 것도 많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여튼 이렇게 안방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용도에 맞게 뭐 이 내부 구성은 고객분하고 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이게 또 2단지하고 1단지하고 좀 달라요. 다른데 이 공간이 되게 좁아요, 여기가.
네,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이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드디어 이제 마칠 때가 돼서 이 현장에 지금 마무리를 하기 위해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34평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가장 많은 평형대의 저희가 최근에 자주 했던 곳이에요. 저희가 올림픽을 하고 나니까 문의가 좀 많아요. 많아서 올림픽 앞으로 공사를 좀 들어갈 곳들이 많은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희가 너무 많이 뜯어가지고 목공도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40평대 천정까지 다 뜯어가지고 전체 목공하는 데 있거든요. 거기 마그네틱 조명, 라인 조명 들어가는 현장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한 2명 정도 적게 들어갔나? 거의 똑같이 들어갔다 할 정도로 많이 들어갔어요. 올림픽을 저희가 하다 보니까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올림픽이 평수는 작은데 막 꺾여 있고 뭐하고 모양이 이러다 보니까 손이 좀 많이 가더라고요. 확실히 작지만 손이 많이 가는 구조다. 그리고 도배도 면적이 작아요. 얘가 마루 실제 이렇게 깔아보면 지금 여기 이 집 같은 경우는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다 이렇게 마루를 깔았거든요. 이렇게 깔았는데 사각마루 깔았잖아요. 저희가 사각마루. 사각마루가 로스율이 커요. 그렇게 했을 때 28평 들어갔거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여기 안 깔고 사각마루 아니면 여기 한 24평 밖에 안 들어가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면적인데도 도배는 이 꺾이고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이렇게 꺾이고 뭐하고 해서 95평이 들어왔어요. 도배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어요. 한마디로 도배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목공할 것도 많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여튼 뭐 대략적인 서두의 말은 그렇고 이 집을 약간 이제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기본 형태로 했어요. 목공의 단열이나 이런 거는 풀옵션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은 풀옵션이다. 근데 이제 보이는 곳은 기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서 있는 곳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도배를 했고요. 바닥은 구정의 마블러스 리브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매입등은 우리가 슬림텍 거, 이제 폴라베어, 저도 폴라베어 거 자주 보는데 거기 보면 보고 이제 배울 것도 좀 많아요. 거기 전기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거든요. 기본적인 것만 알지 뭐 폴라베어 전실장이처럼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고 좀 배우기도 해요. 거기에서 파는 슬림텍 등을 썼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는 저희가 보면 깨끗하죠. 이게 새로 다 연장을 해서 내렸어요. 천장을 하면서 돈을 들여서. 그리고 이렇게 마개까지 사서 딱 껴놨습니다. 마개는 안 껴주더라고요. 마개는 저희가 사서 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기존에 문이 좀 크게 있던 걸 줄여서 이렇게 슬라이딩 문을 했어요. 슬라이딩 문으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문을 했고요. 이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정말 작은 방이 나옵니다. 작은 방. 작은 방이 나오고 작은 방 한쪽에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이렇게 안에 칸칸이 나누고 이렇게 옷을 걸 수 있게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공간에도 뭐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책상 같은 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써도 되겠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이렇게 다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면적은 작은데 구조가 막 복잡하다 보니까 얘 막 꺾여 들어가고 뭐 이러니까 도배사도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구조가. 일단 방은 이렇고, 그 다음에 거실. 거실은 뭐 똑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픽스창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창이 이렇게 들어가요. 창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난간대가 밖에 이렇게 쓰게 돼 있어요. 난간대가 쓰고, 그리고 이 옆에 문을 이렇게 열면 이쪽에 안방 발코니 이렇게 단을 올려가지고 하나의 공간처럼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하나의 창고장처럼 약간의 공간이 있어요. 창고처럼 이렇게 쓸 수 있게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천장을 다 했어요. 원래 천장이 없겠죠. 그러니까 등이 여기 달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방 쪽으로 가면 주방은 똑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분배기가 있거든요. 분배기가 이 안에 열면 이렇게 분배기가 있어요. 분배기, 홈파기에서 분배기를 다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이 홈파 형식으로 해서 스위치 달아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런 데도 이제 다 수납이죠. 이렇게 해서 수납을 다 쓸 수 있게 이렇게 수납을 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view가 좋기 때문에 여기 통창을 넣고 밑에 한마디로 미서기 창을 이렇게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쪽 공간도 뭐 알차게 이렇게 뭐 라면이나 뭐 먹거리 좀 넣겠죠. 나중에 식탁이 들어오면 그런 부분도 이렇게 올려 쓸 수 있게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주방이 굉장히 좁잖아요. 여기가 좁은데 저희가 여러 가지 형태를 많이 해봤는데 거의 뭐 싱크대가 이쪽으로 오고 나머지가 이렇게 배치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공간인 것 같아요. 깜프로테 싱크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전 이렇게 해서 물이 이렇게 튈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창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세탁실. 세탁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벽까지 다 타일을 감았어요. 다 이렇게 타일을 감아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에 이제 인덕션이 들어오고요. 여기 후드는 요 밑에 있겠죠. 요 밑에 있고 이렇게 서랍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또 이쪽에 냉장고를 넣으면서 이쪽 공간이 사공간이 될 수 있어요. 중용 공간이 사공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magic swing door라고 해서 이렇게 부딪힐 것 같지만 안 부딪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안에 공간도 쓸 수 있는 매직 스윙 코너도 이렇게 넣습니다. 제가 막 이렇게 넣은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당기면 알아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로 가볼까요? 예, 화장실 같은 경우 나름 조금 모양을 좀 냈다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조적 파티션으로 이렇게 했고, 이 공간이 워낙 좁기 때문에 여기가 세면대도 작은 거 저희가 많이 쓰는 라우체 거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딩 도어 크게 맞게 슬라이딩 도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샤워 공간, 이렇게 샤워 공간이에요. 뭐 제가 쓰기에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근데 이제 약간 이제 몸체가 있으신, 등치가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하면 안 되겠죠. 조금이라도 더 넓게 확보돼야 되니까. 이런 형식으로 기본 형태로 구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또 2단지하고 1단지하고 좀 달라요. 다른데 이 공간이 되게 좁아요. 여기가. <laughs> 여기는 좁은데 조금 다르더라고요. 똑같을 줄 알았는데 이 공간에도 이렇게 선반을 넣고 밑에 청소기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콘센트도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리고 안방 건너방에 여기도 작은 방이거든요. 정말 방들이 다 작아요. 여기 방에는 그래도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어요. 붙박이장이 있어서 이런 형식으로 이제 옷하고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 걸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거울도 붙여놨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형식으로 이제 커튼 박스 넣고 시스템 에어컨 넣고, 뭐 구조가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서 뭔가 복잡해요. 천정 구조가. 그래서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뭐 단열을 해서 이런 부분도 이렇게 다 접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손이 많이 간다. 그리고 안방 건너방. 아, 안방이죠. 얘가 안방. 안방 같은 경우 기존에 보면 저희가 안방에 붙박이장을 안 넣거든요, 통상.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식구 구성이 전에는 신혼부부고 해서 방이 남아도니까 안 한 거고, 여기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안방에 붙박이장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용도에 맞게 뭐 요 내부 구성은 고객분하고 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이런 형식으로 구성을 했어요. 그리고 이쪽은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니까 이런 형식으로 이게 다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작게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 작게, 작게 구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전반적으로 올림픽이 이런 형태예요. 이런 형태고, 그리고 현관을 말씀 안 드렸네. 현관 같은 경우 비디오폰하고 현관문도 다 교체했어요. 신발장도 다 교체를 했고요. 신발장도 보면 이런 형식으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안에 다 신발을 넣을 수 있게 문짝 4개로 해서 이렇게 다 구성을 했다. 신발장 보면 이런 구두통 이런 것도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전신 거울을 이렇게 넣어서 옷 매무새도 이렇게 좀 챙길 수 있게 했고, 여기는 히든 전공구를 저희가 도배지로 붙여놨는데 자꾸 좀 보기 싫어가지고 요건 떼갔어요. 지금 좀 전에 저희 직원이 그냥 필름으로 붙여온다고 다시 떼갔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내일 붙여놓을 예정이에요. 하여튼 여기까지 뭐 간단하게 올림픽 선수촌 34평 설명을 좀 드렸고요. 뭐 이런 게 거의 베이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맞아. 이런 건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보통 스피커가 요 벽에 있는데 보기 싫으니까 천정으로 다 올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만 해도 제가 봤을 때 뭐 괜찮은 집인 것 같아요. 뭐 이게 가장 스탠다드고, 욕심을 부리면 또 한도 끝도 없습니다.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거기 자기 예산에 맞게 이렇게 수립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여튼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또 올림픽 현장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